하나 남겨놔.
응, 두 명밖에 없어.
아, 아이씨.
뒤에 기절이야. 하나는 떨어지기 전에 썼어.
애들 다 거기 뭉쳐있는 있는 거죠?
하나 잡았쥬?
바로 들어가, 나가든 가.
어, 나왔다. 우월아, 너 앞쪽에 보이겠다.
아, 확인, 확인. 어, 확인, 확인.
잡았쥬?
나이스. 어, 우리 옆에 있다.
앞에. 개피, 개피.
와.
둘, 둘, 앞에 둘, 두 명, 바닥에 둘이야, 둘. 오른쪽 둘. 왼쪽 막 아까, 아까 나 죽인 놈이다.
음.
한 명만 더 잡아주면 되는데.
야, 잠깐만, 잠깐만.
일 대 일 대 일.
일로 올 것 같다. 때리다.
예.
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어, 뭐해?
아, 수류탄.
왜 문을 닫아놔? 야,
성아, 후상 있나?
구상 없어요, 저도.
그럼 쟤네 잡아야 돼.
저 붕대밖에 안 먹고 있어. 붕대밖에 안 먹고 있어요, 저 지금.
없네.
하나 기절.
반샷.
아, 있다, 뒤에. 바사, 바사 아닌가?
아니에요, 기절kill이에요.
제가 카고팔로 몇 대 맞췄어요.
하나, 바위에 하나 더 기절.
킬.
나이스! 방 안에 있어?
어, 방 안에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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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바꾸지 마, 마. 나이스.
나이스!
하나 기절. 하나 더 있어. 다리. 아, 바위 쪽, 바위 쪽. 차, 차 가자.